다음은 소띠. 소띠 운세는 어떨까? 팔월 칠일 소띠 운세는 어떨까? 팔월 칠일 소띠들. 아이고야, 야, 횡재수다, 야. 팔월 칠일 소띠들. 아주 횡재수가 전부 다 펄럭펄럭 하면서 나오는 그 큰 소리도, 소리도 크다, 야. 그래, 팔월 칠일 소띠들 운세가 이렇게 좋으니까 얼마나 좋을까. 그래, 어, 또 나오나 바로 연달아 나오나. 근데 연달아 나올 땐 조심하라 그랬지. 왜냐? 호사다마. 조, 조, 좋은 일이 계속될 때는 나쁜 마가 끼어서 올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딱 이건 노란 신호등이라서 노란 신호등이 들어와서 뭐 뒤에 바짝 서야 돼. 서서 나, 나쁜 마가 끼어 들어오는 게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고 그래서 그런 다음에 지나가란 말이야. 그럼 소띠들 아이고야 세, 세 번째 온다. 이건 틀림없다. 그러나 조심할 건 더 조심해야 돼. 어, 틀림없이 딱 서서 노란 신호등 들어왔으니까 딱 서서 다 살펴보고. 왜냐 다음은 분명히 파란 신호등 들어오잖아. 그냥 내 신호등이 들어오니까 그땐 천천히 가면 되는 거야. 다 살펴보고 가라는 얘기야. 그래서 소띠들 분명히 파란 신호등이 들어올 거니까 재수 받으라. 좋다. 얼쑤.